침대나 의자나 식탁 의자에 그냥 편하게 앉으셔서 그냥 보통은 그냥 이렇게 힘을 풀고 앉아 계신데 엉덩이 뼈 위로 허리를 일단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 한번 해서 다리에는 힘을 풀고 우리 목이랑 어깨 주변을 스트레치 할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밴드가 있으면 밴드로 하셔도 되고 없으면 그냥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얘를 조금 범위를 짧게 잡으셔서 머리 뒤에 살짝 놔주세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일단 잡고 양 손바닥 안쪽에 수건이나 밴드를 내려놓고요. 밴드는 앞으로 밀고 내 머리 뒤통수는 이렇게 뒤로 밀어낼 거예요. 그래서 턱을 쇄골 쪽으로 살짝만 당기세요. 다시 밴드를 앞으로 풀어놨다가 다시 뒤로 밀면서 턱을 쇄골 쪽. 그냥 내가 뭔가 힘을 쓸 때 내쉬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한 8번 정도, 2번 정도 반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밴드를 그냥 편안하게 앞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들어서 양옆으로 그냥 편안하게 늘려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다시 늘리고. 그래서 밴드가 늘리면 날개뼈가 살짝 모아지면서 아래로 끌어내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어깨 주변의 근육이 쓰이고, 얘는 살짝 넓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팔꿈치를 W 모양으로 구부리시면서 밴드를 살짝 늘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고. 그래서 이 동작 하시는 걸 보면 알겠지만 고개의 위치가 움직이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냥 제자리에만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가 괜찮으셨으면 다시 아래로 와서 이제 조금 더 근력을 쓰는 건데 좀 더 가까이 잡아서 팔꿈치를 옆구리 옆으로 붙여놓고 얘를 양 사이드로 열면서 앞쪽 가슴을 열고 날개뼈 뒤쪽을 살짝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막 가슴을 치켜들면서 고개를 앞으로 내미는 게 아니라 제 위치에서 그냥 내 손목 전완근만 움직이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리고 괜찮으면 손을 내려놓고 천천히 옆으로 한번 내려주고. 이때 너무 당기는 느낌, 여기 주변이 불편한 느낌이 없으시면 이제 손을 이용해서 같이. 그리고 돌려서 살짝만 당겨주고. 그래서 절대 막 과하게 막 늘리려고 하지 말고 내가 가능한 범위에서, 너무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에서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워서 하셔도 되는데 너무 무섭다, 고개를 아직 턱이 닿는 게 무서우면 그냥 손을 짚어서 살짝 어깨를 내려주고 팔꿈치 조금 구부리세요. 그리고 골반을 무릎을 모으면서 옆으로 빼서 뒤꿈치 길이는 최대한 붙여놓고 이 손은 편하게. 그리고 이 무릎 자체를 바깥쪽으로 열어주면서 고관절을 외회전해서 엉덩이 근육을 쓰는 거거든요. 얘도 그냥 안 움직여도 돼요. 무릎만 열어요. 다시 돌아오고. 근데 얘를 할 때 같이 넘어가시면 안 돼요. 중앙에 놓고 아니면 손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무릎만 열어요. 그래서 최대한 두 발끝 길이를 똑같이 맞추고 잡은 상태에서 인사하듯이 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너무 많이 앞으로 가면은 또 혈액이 앞으로 쏠리니까 가슴을 들고 손을 이렇게 살짝 짚으셔도 돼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